자, 오 번 실수 a에 대하여 다음 에프에이의 최소값을 구하라. 자, 에프에이는 정적분인데요. 여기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x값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일 때는 이 x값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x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이고요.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x값이 양수일 때는 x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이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일 플러스 a의 제곱을, 그러니까 x로 묶어서 밖으로 빼볼게요. 그러면 일 플러스 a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x의 제곱 dx가 되고요. 여기도 x로 묶어보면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의 제곱 dx가 됩니다. 그래서 뭐 이 값과 이 값은 같은 값을 갖게 되겠죠. 자, x축, y축에서 y는 x제곱이 있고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이 값은 삼분의 일 값을 갖습니다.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제곱 dx니까 적분을 하게 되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일, 영이 돼서 삼분의 일. 이 값은 삼분의 일입니다. 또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을 해도 y축 대칭 함수니까 이 값도 삼분의 일 값을 갖습니다. 얘도 삼분의 일, 얘도 삼분의 일이에요. 그래서 삼분의 일로 묶어서 정리하면 삼분의 일, 얘는 바로 풀어볼게요. 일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음, 여기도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a의 제곱이 돼서 없어지고 삼분의 이의 a제곱 플러스 일이에요. 그래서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a축이고요. 여기가 에프에이. 그래프 그려보면 삼분의 이 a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꼭지점이 영, 삼분의 이에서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a 값이 영 값을 가질 때 최소값 삼분의 이 값을 얻습니다. 답은 삼 번.